쌓인 눈 위에서 숨을 내쉬며 일어나는 한 여성. 히로코는 아련한 표정으로 잠시 하늘을 바라봅니다. 눈 내리는 고베, 후지이 이츠키의 삼 주년 추모식에 모인 사람들. 주인공 히로코는 참배를 마치고 동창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죠. 동창들로부터 선배들이 죄책감으로 인해 오지 않았다는 말을 전해 듣는 히로코. 이츠키의 어머니를 모셔드린 그녀는 그녀의 집에서 아들 이츠키의 졸업 앨범을 보며 이야기를 나눕니다. 졸업 앨범을 보던 히로코는 이츠키의 옛 주소를 보고 불현듯 뭔가 떠올리며 옛 주소를 팔에 적습니다. 홋카이도 오타루시의 눈 내린 골목, 감기에 걸려 힘겹게 몸을 일으키는 한 여성. 히로코가 감기에 걸린 것일까요? 그런 그녀에게 편지가 왔습니다. 그런데 집배원은 그녀를 이츠키라고 부릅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분위기도 깜찍 발랄한 게 히로코와는 완전히 다르네요. 편지를 확인하는 이츠키. 편지는 다름 아닌 히로코로부터 왔습니다. 누군지 궁금해하는 그녀는 편지를 열어보고 몇 마디 적혀있지 않은 편지를 무척이나 궁금해하죠. 와타나베 히로코라는 이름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게 됩니다. 사실 졸업 앨범에 적힌 주소는 동명이인인 여자 이츠키의 주소였습니다. 히로코는 이름만 보고 주소를 과거 자신의 연인이었던 남자 이츠키로 잘못 알고 그 주소로 편지를 보낸 것이었죠. 도서관 사서로 일하는 이츠키는 장난스럽게 편지를 써서 답장을 보냅니다. 다시 히로코의 이야기. 아키바의 유리공방에서 그녀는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과거의 주소는 이미 국도가 들어섰기에 절대 올 수 없었던 편지가 자신에게 도착했다는 히로코. 그녀는 천국에서 받은 편지라고 말하죠. 아키바와 히로코는 연인 관계인 듯하지만 여전히 히로코는 이츠키를 잊지 못하고 아키바는 이를 늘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시 오타루의 여자 이츠키에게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그녀는 범상치 않은 편지에 다시 답장을 보내게 되죠. 정체를 밝히라는 이츠키의 답장. 원래는 오갈 수 없는 편지이기에 오해는 계속 쌓이게 되죠. 아키바는 두뇌 풀가동에 추리를 해보고 히로코는 정말로 죽은 이츠키가 보낸 편지가 맞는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까지 하게 되죠. 계속 오고 가는 편지. 이번에는 아키바가 히로코 몰래 당신이 이츠키가 맞냐는 증거를 보내라는 편지를 보냈습니다. 이츠키와 함께 편지를 읽던 친구는 황당해하지만 결국 자신의 운전면허증 사본을 보내게 되고 그것을 본 아키바와 히로코는 실제로 이츠키가 있는 사람이란 걸 확인하게 되죠. 정체를 밝히려 오타루에 가보면 어떻겠냐고 아키바가 히로코에게 제안하지만 사본과 함께 온 편지에는 편지 그만 보내라는 쪽지도 함께 있었죠. 이에 무척 실망하는 히로코. 아직도 이츠키를 잊지 못하는 히로코를 보며 아키바는 실망하지만 그럼에도 다시 한번 오타루에 가보길 제안하고 결국 히로코는 이에 따르기로 하죠. 오타루에 도착한 아키바와 히로코, 이츠키를 찾는 그들의 여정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네, 오늘의 영화는 바로 이와이 슌지 감독의 구십오 년작 러브레터입니다.
영화를 거의 한 이십 년 만에 다시 본 것 같네요. 어, 지금도 깊은 여운이 남아서 많은 생각들이 스쳐 지나가기에 사실 뭔가 말을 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어, 좀 두서없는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만 다시 본 이 영화에 대한 이야기와 조금은 상관없을지도 모르는 잡설을 함께, 어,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어, 일본 대중매체가 정식으로 수입되지 않았던 시기가 있었던 것을 아시나요? 이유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한일 양국의 특수한 관계 때문이었죠. 어, 전자기기야 뭐 보온도시락이나 밥솥, 뭐 워크맨 등이 있었지만 대중문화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상상하기 어렵지만 의외로 일본 대중문화 수입은 이루어진 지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디제이 정부 시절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단계적인 일본 대중문화 수입이 허용되었는데요. 사실 그 이전부터 일본 대중문화는 음성적으로 자리 잡고 있었죠. 팔, 구십 년대에는 청계천이 대표적인 일본 매체를 구할 수 있는 곳이었지만 저처럼 지방에 사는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어, 제 경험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피씨통신 이용인데요. 피씨통신으로 브이에이치에스 테이프를 파는 사람에게 복사를 떠달라고 부탁하면 은행에 가서 돈을 붙이고 소포를 받는 방식이었죠. 테이프 겉에는 뭐 라벨 이런 거 없고 그냥 유성 매직으로 제목만 달랑 써 있었는데요. 어, 이때 그렇게 구매했던 테이프, 본가에 내려가면 아직도 있을지 좀 궁금하네요. 두 번째는 각 지방마다 있는 보따리 장수를 통해 구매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어, 보따리 장수라고는 합니다만 뭐 실제로 보따리 펼쳐놓고 파는 그런 건 아니고요. 골목 사이에 허름한 상가 건물에서 간판도 없이 일본 매체를 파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당시에는 부르는 게 값이어서 학생 시절 정말 정말 어렵게 모은 큰 돈을 주고 책이나 브로마이드, 뭐 음반, 어, 콘솔 게임 등을 산 기억이 있네요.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만 전부 불법이었습니다. 지금이야 유튜브에서 너무나 쉽게 볼 수 있는 애니메이션이나 영화의 클립들도 당시에는 피씨통신에 접속해서 하루 종일 다운받아야 간신히 볼 수 있었습니다. 구십팔 년 일본 문화 개방이 이루어진다고 했을 때를 아직도 생생히 기억해요. 어, 당시 제이제이가 온다와 같은 서적이 불티나게 인기를 얻을 때였고, 어, 우리나라 문화 다 죽는다, 문화가 종속될 것이다 라며 반대하는 목소리도 굉장히 높았습니다. 어, 지금 돌이켜보면 국가 단위로 문화의 우열을 가리는 건 많이 우습긴 해요. 뭐 좋은 작품이 좋은 작품일 뿐인데 말이죠. 그렇게 일 차로 수입된 영화가 하나비, 카게무샤였는데요. 웬걸 이 영화들은 큰 인기를 얻지 못하고 금방 내려갔습니다. 검증된 영화들이었기에 작품성은 좋았지만 너무 기대가 큰 탓이었을까요? 아니면 정서가 맞지 않았던 것일까요? 영화 시장으로 좁혀본다면 첫 파도는 그렇게 크지 않았죠. 어, 하나비나 카게무샤는 명작이긴 해요. 하나비는 제가 몇 년 전에 다시 봤는데 어렸을 때는 정말 별로였거든요. 근데 나이가 들어서 본 하나비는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카게무샤는 구로사와 아키라 영화가 다 그렇듯이 정말 대단한 영화고요. 어, 이 영화들도 언제 소개해드릴 기회가 있으면 좋겠네요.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러브레터는 다음에 구십구 년에 정식 개봉되자 그야말로 국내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오겐키 데스카. 영화를 안 본 사람이라도 이 대사를 모르는 사람 찾아보기 힘들죠. 어, 뭔가 영화 해바라기 같은 느낌일까요?
어쨌든 일본 실사 영화 중 우리나라에서 아직 러브레터의 흥행 기록을 깨는 작품이 없습니다. 이후로 무려 여섯 차례나 재개봉을 했죠. 개봉 전부터 입소문을 탔다곤 하지만 그만큼 러브레터가 국내에 몰고 온 선풍적인 인기는 당시에 정말 대단했습니다. 러브레터는 왜 좋을까를 생각해보면 이 영화는 지금 세대가 생각하는 일본 영화나 드라마가 갖는 느낌의 원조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작은 아이디어에서 출발해서 큰 감성을 담아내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감성적인 터치의 일본스러운 상상력이 발휘된 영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화는 이 년 전 산속에서 조난당해 사망한 후지이 이츠키라는 남성 인물을 중심으로 일 인 이 역을 맡은 히로코와 동명이인의 동창생 후지이 이츠키를 중심으로 벌어지게 됩니다. 영화의 설정이 무척이나 흥미로운데요. 이 영화는 이름이 같은 두 캐릭터가 있고 또 한편 얼굴이 같은 두 캐릭터가 있죠. 히로코와 남자 이츠키는 결혼까지 약속했던 연인 관계였고 여자 이츠키와 남자 이츠키는 중학교 시절 동창생이었습니다. 영화에서 가장 흥미로운 점은 히로코는 과거를 떠나보내는 사람이 되고 이츠키는 과거를 찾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같은 인물을 연기했지만 그들이 서로에게 편지를 보내며 겪는 사건은 완전히 정반대죠. 히로코가 이츠키가 사망했던 산을 바라보며 외치는 오겐키 데스카는 과거를 떨치지 못해 괴로워하던 그녀가 과거를 흘려보내는 외침입니다. 반면에 영화 마지막에 여자 히로코가 학교 후배들에게 받는 마르셀 프루스트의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라는 책은 이츠키가 흐르는 시간 속에서 잊고 지내던 과거의 기억을 모두 집약한 순간이죠. 이 교차되는 두 캐릭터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가 갖고 있는 추억에 대한 양면적인 감정을 느끼게 해주죠. 히로코와 이츠키 두 배역을 맡은 나카야마 미호는 글쎄요, 아마 우리나라에서 제일 먼저 그리고 가장 많이 알려진 일본 여배우가 아닐까 싶은데요. 사실 그분의 여동생을 우리 세대는 더 먼저 알고 있죠. 네, 바로 이분. 이연걸의 정무문을 기억하시나요? 엄청난 귀여움을 뽐내던 이분이 바로 나카야마 미호의 동생인 나카야마 시노부입니다. 잠깐 이연걸의 정무문에 대해 이야기를 하... 어쨌든 나카야마 미호는 이 영화에서 대립적인 두 캐릭터를 소화하였는데요. 부드럽고 다소곳한 느낌의 히로코와 발랄하고 귀여운 이츠키 두 캐릭터를 인상 깊게 연기했습니다. 가끔 일본 영화를 보다 보면 연기가 어색해서 꺼려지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대체로 시선 처리와 과장된 표정 때문인 경우가 많더군요. 하지만 이 영화에서 나카야마 미호는 정말 안정적인 연기를 보여줬습니다. 영화는 명장면도 상당히 많습니다. 뭐 말할 필요도 없이 오겐키 데스카 장면이 대표적이죠. 설원을 배경으로 발자국 찍힌 그녀의 뒷모습을 비추며 외치는 그 순간도 무척이나 감동적인 순간이지만 영화 시작 부감으로 롱테이크 편집한 설원의 풍경도 정말 인상 깊죠. 촬영과 편집은 감독이 온갖 테크닉을 보여주겠다고 외치는 듯이 아주 다채롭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과거와 현재를 오가는 교차 편집은 물론이고 무엇보다 겨울이 되면 늘 생각나는 영화이니만큼 겨울의 일상적인 풍경을 소소하고 담담하게 잘 담아낸 영화이죠. 아, 레트로 감성의 소품들이 너무 갖고 싶어서 한번 찾아보게 되더라고요.
물론 살 수는 없겠지만요. 그리고 이 영화, 뭔가 정적이고 가라앉는 이미지를 주는 영화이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가볍고 재미있는 위트도 곳곳에 깔려 있고요. 빵 터지기보다 풋하며 웃을 수 있는 순간도 많이 있습니다. 감동적인 오겐키 데스카 이후 나오는 대사는 뭘까요? 네, 산장 주인이 창문을 열고 말하는 아침부터 시끄럽네입니다. 시나리오도 탄탄해서 앞과 뒤가 꽉 차있는 느낌을 주죠. 여자 이츠키가 남자 이츠키와 겪는 과거 이야기의 짜임새는 영화를 보며 내내 생각하던 풋풋한 감정이 어떻게 방점을 찍는지, 순간순간의 감정이 모여 결국 어떠한 결론에 다다르는지를 잘 말해주죠. 영화가 끝나고 추억이란 게 무엇일까 생각해봅니다. 왜 나카야마 미호는 일 인 이 역을 했을까? 영화 내에서는 개연성을 부여했습니다만 외적으로 관객이 받는 느낌을 말씀드리자면 추억이라는 것은 양면적인 측면이 있죠. 어떤 추억은 떠나보내게 되고 어떤 추억은 다시 되찾게 되죠. 나카야마 미호가 일 인 이 역을 맡은 이유는 바로 그 추억이 갖는 양면성을 말하고 싶었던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오늘은 너무 말이 길어진 것 같네요. 어, 지루하지 않으셨을까 무척 걱정이 됩니다만 제 지루한 이야기를 떠나서 러브레터는 모두에게 추천하고 싶은 그런 영화입니다. 다시 보시는 분, 처음 보시는 분 모두에게 어, 십이월을 함께 보내기에 부족함이 없는 영화라 말씀드리고 싶네요. 얄티네 오늘 밤 영화, 지금까지 이와이 슌지 감독의 러브레터였습니다. 저는 그럼 좋은 영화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